예, 안녕하세요. 2018년, 2018년 6월 14일 목요일 새직업 창직 동호회 페이스북 라이브 방송 대전에서 시작하겠습니다. 예, 어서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예. 먼저 어제 치러진 6.13 지방선거에 바른미래당 3번으로 출마해 주신 전국에 계신 우리 새정치 동료 동지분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정말로 구태정당 그 오랫동안 독재 또 반민주 이제는 적폐 세력이 된 자유한국당과 또 그 적대적 공생관계로 전국에 막강한 조직을 세운 더불어민주당과 비교도 안 될 만큼 어려운 여건에 바른미래당을 선택하시고 또 출마하셨다는 그 용기만 해도 대단하신 겁니다. 우리 이제 안철수 팬 지지자분들이 이제는 서울시의 새로운 리더가 돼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큰 기대를 가졌다가 의외의 결과로 지금 많은 분들이 멘붕에 빠져 계셨을 텐데, 저도 그렇습니다. 생각 외로 그래도 어느 정도 바른미래당 지지율이 좀 나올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기대한 것보다 너무 낮아서 과연 이 결과를 믿을 수 있을까? 여론 조작, 드루킹 사건, 뭐 이런 것까지 다 했고, 그렇다면 뭐 개표 조작은 못 하겠습니까? 그러나 지금 뭐 그런 걸 따질 때가 아니고요. 제일 중요한 것은 이 4차 산업에 합당하게 또 대한민국의 현실을 정확히 알고 이 나라를 다시 세우려면, 새 경제, 새 정치, 새로운 세상을 만들려면 가장 중요한 것이 우리가 실력을 갖추는 거예요. 새로운 세상을 만들겠다는 새 경제, 새 정치, 또 새로운 세상 이런 플랫폼을 함께하는 분들이 실력을 더 갖추는 수밖에 없습니다. 새로운 세상을 만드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죠. 진짜 천지개벽을 하는 건데 옛날 같았으면 다 역적으로 몰려서 3대가 <laughs> 멸할 일인데, 지금의 이 좋은 세상에서 여러분들과 우리가 함께하기 때문에 무슨 얘기든 우리가 하고 싶은 얘기 다 하고 살죠. 결과가 좋지 못해서 그런데 오늘 제목을 인적 인프라 구축의 중요성, 제일 중요합니다. 그런데 아직도 우리 새경제 새정치 동지분들 또 지지자분들이 아직 제대로 인식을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인적 인프라 구축의 중요성. 그러니까 인적 인프라 구축의 종교, 인적 인프라 구축의 정당, 인적 인프라 구축의 기업, 이것이 4차 산업의 꽃입니다. 모든 거예요. 예, 인적 인프라 구축의 이 신패러다임을 갖추지 못하면 새 정치도 새 경제도 영원히 이룰 수 없습니다. 예, 왜냐고요? 기득권들의 그 권모술수를 이길 수가 없어요. 만약에 어제 선거에 우리 바른미래당 당원들이 전국에 약 한 500만 명에서 한 700만 명이 됐다고 하면, 예, 만약에 어제와 같은 결과 나오면 아마 500만, 700만 명이 전체가 광화문으로 몰릴 겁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 현실은 그렇지 못하죠. 예. 지난 국민의당이 지난 총선 때 얻은 것도 21.4%인가요? 21.7%? 그것도 어마어마한 건데 그 21.7%가 지금은 약 30%에서 40%가 됐어야 돼요. 그런데 그렇지 못한 것이 이 패착이고, 이제 우리가 이제 드러난 문제를 이제 다시 해결을 해야 됩니다. 다시 해결을 해야 되는데, 예, 여러분, 우리가 지지하는 바른미래당 정치인들, 또 우리를 지지해주는 기업인들, 기득권 갖고는요, 절대로 우리가 원하는 세상 못 바꿉니다. 우리가 원하는 세상을 바꾸려면 진짜로 우리가 좋아하는 영웅으로 생각하는 안철수 의원이 서울시장을 하든 대한민국 대통령을 하려면, 예, 저와 같은 자영업자, 택시기사, 대리기사, 육체노동 중서민들이 약 700만 명에서 1000만 명은 모여야만 우리의 꿈이 이루어집니다. 그러려면, 예, 다른 거는 다 돈을 내야 되잖아요. 정치는 후원해야 되지, 뭐 종교도 가서 돈 내야지. 근데 예, 경제만큼은 돈을 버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새 경제가 가장 중요한 거예요. 새 직업, 새 일자리가. 제가 하는 일이 가장 중요한 건데, 예, 대전에서 지금 국민의당 지나서 바른미래당까지 많은 분들한테 얘기하는데 관심을 안 가져요. 그렇기 때문에 이 결과가 나아질 수가 없는 겁니다.
이제부터 기존 정당, 구태정당, 자유한국당이든 더불어민주당이 무슨 짓을 하든 그거는 저희가 관심을 가질 필요가 없어요. 예, 어차피 구시대적인 걸로, 예, 우리 국민들에게 실망만 안길 거기 때문에 그 사람들한테 나올 것은 기대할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예, 이제 오늘부터 이 시간 이후로 우리 새 경제, 새 정치, 새 세상을 원하는 우리 동료 동지분들은 똘똘 뭉쳐서 하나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부터 가상국가를 새로 만들어야 돼. 우리는 이제 구태 정당들한테 선거에도 지고, 예, 이제 명분도 잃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우리들만의 국가, 우리들만의 지자체를 만들어야 됩니다. 예, 오프라인에서는 불가능하겠지만 온라인에서는 가능합니다. 가상국가가. 제가 오늘 만들어 놓은 한밭 SNS 랜드 밴드, 예, 네이버 밴드 하나로 모든 것을 이룰 수 있습니다. 저와 같은 길을 가고 있지만 생각이 다른 분들이 하나가 될 수 있는, 예, 그러한 새로운 실천을 해야 됩니다. 예. 그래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이 여러분과 저와 우리가 우리 주변 분들에게 인적 인프라 구축하는 신패러다임을 같이 전달을 하고, 예, 다 함께 잘 사는 새로운 가상 국가를 만들어야 돼요. 오늘부터. 예. 그래서 오늘 방송도 새직업 창직 동호회 이 페이스북 라이브 방송도 오늘 컨텐츠는, 예, 인적 인프라 구축의 중요성. 여러분도 인적 인프라 구축의 중요성을 아시고 이 방송을 보시는 스님, 목사님, 또 기업인, 정치인 모두 다 저와 함께 하나가 돼서 인적 인프라를 구축을 해야 돼요. 여러분 계신 데서 저는 대전광역시에서 50만을 목표로 50만 회원, 50만 자영업자를 목표로 오늘부터 이어나갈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인적 인프라 구축을 하려면 가장 중요한 게 SNS입니다. 가상공간. 네? 가상공간을 함께 공유할 수 있는 SNS. SNS를 공유해야만, 예, 우리가 가상 세계를 만들 수 있어요. 지금 더불어민주당은 이제 민족반역, 친일, 독재, 반민주까지 이어진 자유한국당의 이제 존재는 가치가 없어져야 되고 이제 더 이상 얘기가 나오면 안 됩니다. 빨리빨리 흩어지든가 반성하든가 없어져야 돼요. 그리고 지금 현재 집권하는 더불어민주당의 현실이라고 합니다. 현실. 예.
여러분, 대한민국의 모든 국민들 이번 선거에 나온 것처럼 선거가 조작이 됐든 아니면 실제든 관계없습니다. 대전광역시 대한민국 모든 이 중서민들은 현실에서 살 수밖에 없어요. 현실에서 오늘 먹고 사는데 도움되는 내 편을 들고 살 수밖에 없습니다. 현실. 그게 누굽니까? 보통 사람이에요. 보통 사람. 그러면 가상세계를 여러분과 제가 만들 수 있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보통 사람이 아니에요. 수준이 높은 사람, 인성과 지성을 겸비한 사람. 홍익인간입니다. 홍익인간. 홍익인간이 돼야 새 경제, 새 정치, 새 세상을 만들 수 있어요. 그리고 그래야 홍익인간들은 보스가 좋은지 리더가 좋은지 구분을 할 수 있죠. 그래서 리더가 될 수 있습니다. 리더를 양성해야 돼요. 우리가 리더가 되고 우리와 함께하는 모든 분들을 리더로 복제해드려야 돼요. 그런데 보통 사람들은 리더가 되기 어렵습니다. 현실 때문에. 그래서 그 사람들은 보스를 따라다닐 수밖에 없어요. 현실이니까. 그리고 현실에서는 지금 이제 적폐 세력으로 될 수밖에 없는 게, 이분들이 아는 게 육체노동, 지식노동밖에 없잖아요. 상품, 물질에 따라다닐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줄어들고 사라지는 그 경제에서 벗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그 적폐 세력이 된 무지한 우리 국민 시민들 욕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현재 살고 있는 세상이 그래요. 오히려 먼저 깨인 여러분과 저는 해운대운 만복을 갖춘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더 모범이 되게 잘 살아야 됩니다. 씩씩하고 건강하고 당당하게. 예, 그래서 우리는 제가 지금 소개하는 21세기의 가장 최첨단인 노동, 육체노동, 지식노동의 진화, 지혜노동. 지혜노동의 새직업 새일자리 우리는 공유를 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 주변에 힘든 사람들에게, 우리 자영업 중서민들께 새 직업 새 일자리로 이제부터 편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을 안내해야 됩니다. 그래야만 우리 주변 지인들, 동료 동지분들이 변화할 수가 있어요. 그렇지 않으면 먹고 살기 힘들기 때문에 새정치도 관심을 끊을 수밖에 없어요. 이번에 뭐 바른미래당에 대해 실망하신 분들 탈당한다고 그러는데 그럴 수도 있죠. 어떻게든 막아야 되겠지만 뭐 탈당해도 별 수 없습니다. 다시 와야죠. 뭐 그분들은 어차피 갈 데가 없어요. 탈당을 해도 그렇다고 구태 적폐로 가봐야 어울리지가 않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착한 분들이기 때문에 다시 올 수밖에 없고. 예. 자, 상품 물질에서 이제 이 상품이 우리가 파는 상품이 뭐냐? 인성. 홍익인간이라는 인성을 우리는 함께 팔고 사고 해야 돼요. 예. 그리고 리더들이 만들어야 되는 것은 비물질입니다. 비물질. 영성. 예. 그래야 융합공유 상생 실천을 할 수가 있어요. 융합공유 상생 실천을 아무나 하는 게 아니에요. 이번 지방선거에 대전시장 그 자유한국당 후보가 예, 뭐 대전에 플랫폼을 조성하겠다 그러는데 그 말도 안 되는 플랫폼이 뭔지도 모르는가 봐요. 플랫폼은 예, 적폐들이 하는 게 아니에요. 예. 민족반역 친일 독재에 편든 사람들이 플랫폼을 어떻게 만듭니까? 융합공유 상생을 할 수가 없는데 융합공유 상생을 하려면 예, 신패러다임을 갖춰주고 수직구조에서 수평구조로 바꾸는 다 함께 잘 사는 새로운 세상을 하는 사람들이 하는 건데 구태가 플랫폼을 한다니까 제가 그걸 보고 웃을 수밖에. 예. 자, 이제 여러분 제가 지난 4년 5년 동안 국민의당 관계자 당직자분들한테도 계속 반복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국민의당은 선거운동이 구태정당과 달라야 합니다. 이제 그 바톤이 바른미래당으로 넘어왔는데 바른미래당도 이제 선거운동이 달라야 돼요. 어떻게 달라야 되냐? 구태정당들은 구태 기득권을 갖고 학연, 혈연, 지연만 이용해서 해분되기 때문에 선거 때만 나와도 예, 당선 가능성이 있는 분들이에요. 그런데 이 우리가 지금 새로 만드는 바른미래당 새로운 정치를 하시는 분들은 절대로 그분들처럼 해서는 우리는 인정을 못 받습니다. 우리 자영업 중서민들이 원하는 것은 진짜 힘들 때 평상시에 우리하고 우리 얘기 들어주고 함께 할 수 있는 그러한 선 정치인을 원해요. 그런 선 정치인이 아직까지 나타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게 가장 가까운 사람은 안철수 위원이고, 예. 그 외에는 뭐가 그렇게 바쁜지 다 평상시에 보면 바쁘긴 바빠요. 혈연학연 지연 쫓아다니는데 혈연학연 지연 쫓아다녀 봐야 기득권들 때문에 표를 못 얻습니다. 그러니까 바른미래당은 앞으로 인생 자체, 선거운동 자체가 바뀌어야 돼요. 새로운 선거운동, 4차 산업에 합당한 새로운 방식으로 완전히 사람이 바뀌어야 됩니다. 그래서 인적 인프라 구축하는 기업, 인적 인프라 구축하는 종교, 인적 인프라 구축하는 사람들과 함께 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홍익인간 프로슈머 선시민이라고 표현하는 이유가 정치인들과 함께 평생 충성 고객, 충성 회원이 될 수 있는, 충성 유권자가 될 수 있는 이 프로슈머가 우리 같이 공유해야 됩니다. 그래서 자영업 중서민들은 선거 때 우리 선정치인 도와주고, 또 선정치인들은 평상시에 우리 자영업 중서민들 도와주고, 그래서 다 함께가 하나가 돼야 돼요. 이것이 4차 산업에 합당한 새로운 세상입니다. 그래서 제가 21세기 노아의 방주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21세기 노아의 방주 맞습니다. 저와 함께하는 선직업, 새직업, 새일자리, 선정치인, 선기업인, 선정치인들과 함께 하시면 풍요로운 삶이 여러분한테 제공됩니다. 여러분들은 생각만 바꾸시고 이제 저와 함께 공부만 하시면 돼요. 이제 선거도 끝나고 그래서 대전에 새로 오픈된 여행 플랫폼이 있습니다. 들어보신 분 있으실지 모르겠는데 지구촌 세계 일주. 보험처럼 월 회비 4만 원씩 내가지고 6회 분납을 하면 후불로 갔다 와서 낼 수 있는 이런 멋진 플랫폼이에요. 이 플랫폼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최미호 후보님 보고 계셨네. 예, 다 함께 가죠. 예, 힘나시죠? 예, 저를 보고 힘내십시오. 우리 다 함께 제가 저 여행 플랫폼을 또 이제 하려고 보니까 또 문제가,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이 스마트폰이 저도 신용불량이라서 아직도 그 빚을 다 못 갚아갖고 제 어머님 명의로 쓰고 있는데, 이게 이제 플랫폼 경제는요, 본인 명의로 인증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이거 가지고 안 됩니다. 그래서 이 플랫폼 사업을 하기 위해서는 선불폰을 또 개통을 해야 돼요. 지금 선불폰이 이제 또 우리 자영업 중서민들한테 또 대세가 될 것 같아요. 신용부자가 하도 많아서. 그래서 이와 같이 자영업 중서민들이 함께 할 수 있는 새직업 새일자리를 갖추기 위한 모든 플랫폼, 여행, 또 선불폰, 또 우리 택시기사, 대리기사들, 운전자 보험 같은 거, 우리가 꼭 살아가기 위해서 필요한 모든 소비를 함께 해서 기업과 우리 회원들이 다 함께 잘 살 수 있게 그렇게 해서 인적 인프라를 넓혀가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대전에서 한 1,000명만 모여보세요. 깜짝 놀랄 일이라 합니다. 왜냐하면 구태의 더불어민주당의 1,000명하고 우리 1,000명은 수준, 이 사람 인격이 다르고 수준이 달라요. 인성과 겸비된 홍익인간 1,000명과 지금 더불어민주당의 거대한 세력에 줄 서는 사람들 1,000명하고는 하늘과 땅입니다. 오합지졸 구태 수직구조에서 노예정신으로 몰려다니는 1,000명과 우리 새정치 새경제 플랫폼에 준비된 홍익인간 이 리더들의 1000명은 가치로서 100배, 1000배 이상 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대전의 현실, 대한민국의 현실을 정확히 이제 알았으니까 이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냐. 지금부터 이번에 낙선하신 우리 바른미래당 출마자분들은 좀 푹 쉬시고 마음 좀 추스려서 이제 자영업 중서민들의 눈과 귀가 되어주시고 함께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해 나가면 2년 뒤에 총선이 있죠. 총선에서 승리하지 않겠습니까? 왜냐하면 반대로 앞으로 2년 동안 더불어민주당은 계속 낙마할 겁니다. 이제 지금 현재 경제 문제 해결도 못하고요. 남북 통일 문제 해결도 못하고 이제 앞으로 계속 실망한 더불어민주당 유권자들 중에 게임분들이 우리한테 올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정치인들이 세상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영업자 중서민들이, 우리 소비자들이, 유권자들이 대전광역시를 바꾸는 새로운 실천을, 융합공유 상생 실천하는 새로운 지혜노동을 여러분께 매일매일 보여드리겠습니다. 매일은 안 되고요. 월, 화, 목, 금 네 차례 이렇게 방송으로 안내해드리고, 또 관심 있는 분들은 제가 만든 가상국가 밴드에 초청해서 빠른 시간 내에 공부할 수 있도록 많은 자료를 좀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하루가 저물었습니다. 여러분, 새로운 세상은 차곡차곡 한 발 한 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미 2007년 시작된 디지털 혁명에서부터 지금 2018년까지 약 11년이 진행이 됐는데요. 과학의 발달로 우리 동지가 소수일지라도 우리는 이 과학의 발달, 사물인터넷 인공지능 로봇과 함께 풍요롭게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멋지게 살면 주변 사람들은 보고 부러워서 따라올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제 우리 새로운 방법으로 인적 인프라 구축하는 데 모든 사활을 겁시다. 그래서 SNS 학원, SNS 학교부터 만들어야 하겠습니다. 뜻 있는 분들 저와 동참해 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리고 오늘 저녁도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